월드 오브 컬러 열두 시에.
아, 아 이걸 타고 들어가나 봐.
음.
빨리 가자. Remove items from pocket. 다 꺼내놓으래. 근데 왜 이렇게 노랗게 나오지?
<laughs> 여기가 노래. 조명이. 네 명 탈 수 있어?
Exit to the driver's left-hand side towards the monorail beam in the bushes and not the street side, please.
Thank you. Thank you so much. I like your hair. 아, thank you. 그 앞까지 걸어가서 그 다음 다니나 보다.
응, 여기야. 우리는 오른쪽이 어드벤처.
오른쪽? 근데 여기는 딱 그냥 에버랜드랑 똑같다. 느낌이.
에버랜드지, 에버랜드.
어.
디즈니 에버랜드.
어, 이거다. 우리 이거지?
응, 맞아.
가자.
그쪽이 아닙니다. 우린 오른쪽입니다.
오케이. 어, 오른쪽 가는 사람 별로 없어.
오늘은 park를 많이 가시네.
그러게. 다 애기들이어서 그런가 봐.
날씨는 맑진 않지만 놀이기구 타기 좋아요.
날씨 너무 좋아. 근데 너무 좋아.
Park 어드벤처.
레드부스. 여기서 내리면, 어? 여기다. 이거 누르고.
저것 봐.
와.
건물 봐. 어벤져스 캠퍼스래 여기가. 자기 거에 내 거 엎어서 못 쓰나?
왜?
공유되지 않아? 두 사람 거 한 사람으로 몰아서?
아, 그거, 어,
그 예약 된다고 그랬지 않았어? 한 명이 할 수 있게? 열한 시래.
열한 시?
어.
오 분 있다 가네?
그럼 바로 들어가면 될 듯?
이따 바꿔보자.
이건가 봐.
Click on the home. 아, home.
어?
Uh, swipe up. Pretty. 아, redeem. 누르면 돼.
아! 야.
아. And swipe.
아, thank you.
Oh, wait, swipe. The other one? Yeah.
아!
아, 또 있구나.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거 한번 찍게. 와, 미쳤다, 여기.
난.
야, 이거 봐봐.
와, <gasps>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저거구나. 재, 재미없기만 해봐, 이놈들.
돈 썼습니다.
<laughs> 이게 제일 유명한 거라서 왔는데.
써줘. 우리 그 아까 그 뭐지? 이거랑 비슷한 거잖아. 파라오. 아, 너무 재밌다.
볼거리가 참 많네요. 어.
어?
이게 유명한 카, 카라는 애니메이션이거든.
아, 아, 어, 어, 맞아. 보진 않았지만.
난 봤어. 와, 이거 진짜 예쁘다.
가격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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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어. 어. 이게 그 차신가 봐. 삼십 달러 내면 하루 종일 할 수 있다는. 폰 케이스.
우와.
제 아이폰. 아이폰, 아이폰, 아이폰. 삼성 에스 세븐.
엘스, 언제 첫 거니?
역시 아이폰의 나라. 어.
우리 아까 그게 한 시에서 두 시였지?
어?
우리 아까 한 시에서 두 시였지?
한시, 한시, 어.
대박이다.
이게 하나의 거리니까 하나씩 보고 가자. 여기는 카 애니메이션의 마을을 꾸며낸 곳입니다.
그게 이거야?
어.
아.
음식점, 여기 옛날 그 거리들, 카우보이 때 시대의 그 거리들입니다.
음. 어딜 가나 떼쓰는 애들은 있고요.
그럼요. 치킨의 향이 느껴집니다.
뭐 먹고 싶어서 그래?
아, 여기가, 아, 그냥 이게, 오, 저거 봐.
궁금해서?
메뉴판 봐. 이렇게 restroom까지 한번 들려줍시다.
아, 아.
내가 지금 좀 급했습니다.
아, 화장실 갔다 와.
<laughs>
아.
아이고. 어머나 세상에. 어, 나 이거 이다. 아, 이게 그냥 빨리빨리 나온 것부터 해가지고 얘 이렇게 잡아가지고 가, 타는 게 훨씬 낫나 봐.
아, 그냥 우리가 제일 빠른 거 잡았어.
오늘 사람 별로 없는 건가 봐.
그러네. 스파이더맨?
Looking good, Spider-Man. Well, I have been working out. I meant the data.
Yeah.
대박. 가봐, 자기야.
어, 맞아.
들어가, 여기로 들어가.
응.
우리 기다리면서 과자 먹을까?
그래? 지니 플러스가 없나?
그냥 삼십 분인데 뭐. 삼십 분 정도는 껌이지. 나 돌아가.
그러게. 어.
Let me start at the middle. Wait, no. What am I thinking? That's a terrible place to start a story. I'll just tell you how it ends. No, wait. I got an idea. I'll start at the beginning.
그리즐 먼저 가자.
그래, 어디로 가야 돼?
일로.
이거야?
River Run. 그리즐 사이드 River Run.
이거 한번 십오 분만 기다리면 돼.
라이트닝 저거 아니야? 우리?
아니지, 우리는.
왜? 아이고.
우리 라이트닝은 그걸 예약한 사람들. 여기.
그 우리 그거 디즈니 플러스 못 쓰는 거야?
어, 우리 그거 쓸 때까지 못 쓰는 거야.
헐, 그런 게 어딨어.
졌나 봐.
어?
아, 이거 충전해야 돼.
어? 벌써?
사십 분. 무비 보세요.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그리즐이라는 시원하게. 오. 가세요.
우리 여, 여기 앉자. 여기 젖는다. 야, 여기 다 젖는데?
<laughs> 타, 타, 타.
얼마나?
Greetings, rafters. To assure a safe trip, remember to stay seated with your seatbelt fastened, keeping your hands, arms, feet, and legs inside the raft.
아, 넌, 넌, 나, 넌.
And
하나봐, 하나봐.
나. 와. 이걸로 오더하자. 이걸로 오더하자. 오더. 샌드위치 spoonful?
아, 여기 이미지도 있네.
자기 뭐 먹을 거야?
어, 이-
나 Impossible Spoonful. Add. 자기는?
이거 나는 아까 있었는데.
어, 했어.
나 side potato bite 시켜주라.
응.
그리고 이거 Subatomic 치킨 샌드위치
아래쪽에 있어, 일단. 뭐야?
저거
Drink는? Milk랑 water.
밀크.
끝?
우리 그 콜라 하나?
콜라?
Modify order?
어, 왜 modify 했지?
그거 올리지. 자기 카드 등록돼 있을 텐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응.
됐어.
나 손 좀 닦고 먹자.
너무, 너무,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 아니, 이게 장난해?
귀엽지? 그럴 것 같아서 이거 시켰어.
큰 거 아니야? 한 뼘이야.
왜 사람들이 왜 그러시는지 알겠다. 음.
맛있다?
맛있네.
먹어봐, 이거.
애기들용이구나 이게.
미리 떠났나 봐.
샌드위치 아니야 이건. 같이 못 먹어. 따로 먹어.
아니, 이거 진짜 내 역대급 맛없음 아니야? 그냥 먹어봐.
놀이공원.
핫도그 먹을까? 추러스 먹을까?
걷어 먹자. 뭐. <laughs>
궁금했어. 여기 밥은 어떤가? 우리나라도 솔직히 맛있지 않잖아.
맞아. 놀이공원 밥. 이건 먹을만해.
다섯 번 찍은 것 같아.
무슨 맛이냐면
나오나.
가서 보고 와. 어벤져스 어때?
스파이더맨 말고?
Okay, first off, it's Star-Lord. People are watching. Second, oh, yes. Oh, yeah, baby. Woo! All right, who's feeling this way I'm feeling it? You got some moves for me? This, okay, that's a subtle move. Over to you, Quorra. That's fine, I'll bring the party to you. Come on, Quorra. I'm delivering this. You need a sign for it? You doing what we rehearsed back there? Okay, gotta do this the hard way. I know you'll love this one. Time to go fishing.
Now I'm back and not ashamed to cry.
Please.
Oh, baby, yeah, I'm still delivering.
Here, let's get out of here. Okay, fine. Mission accomplished anyway. We're out of here.
You come back in forty-five minutes, okay?
오케이.
I got one. And I got two. Come on in, guys. Absolutely, next group right over here for me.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우리 가옥에 가자. 이거를 나한테 그거 자기야 이게 캡처해서 좀 보내줘봐.
Resources so that they can create tech that will empower everyday people like you.
어.
Tech like me, for example. I'm Sharon, the artificial intelligence that keeps this place organized and running smoothly.
This is awesome. Buddy, you could stop doing that now. But anyway, you guys are here today to help us test the Web Slinger vehicle. Using onboard tech, we will be able to sling webs just like my buddy.
어.
자기 거 하나 내 거 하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봐봐, 손으로 하는 거야.
Into the Slinger vehicle, take a seat, and put those web vision targeting glasses on.
야, 우리 말고 더 들어.
Activating motion tracking, assigning individualized color profiles, web shooters calibrating.
우와, 이거 봐봐.
You there, Spider-Man?
Where are you?
On our way. Okay, please sit back and enjoy your ride until we reach the impending disaster.
자기 인기.
Wait, I thought the threat level was still at exponential danger. Yeah, disaster sounds right.
Agree.
Uh, little help here? I'm glad to see you guys.
백만.
우리 팔십만 있다고 지금?
백십만.
오늘 백십만 있다고?
팀 네 명이서 아니야?
아이씨, 우리 얼마 나왔지?
오십오만.
그 두 명, 그 우리 한 두 명 더 있었으면 우리도 백만이야.
맞아.
아, 진짜 아깝다.
열심히 찔렀어. 응.
어, 맞다.
Hold on.
Five, four, three, two, one, go!
<laughs> 아, 아. 조심해.
Ah, at ease, men. Now our mission today is to train y'all how to have fun.
토이스토리 병사들.
That's fully uninhibited nonsense, and nothing's as fun like a few military drills, am I right? Let's warm these troops up with the march. March time, hut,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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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left. Let me see you march. Let me see you march. There it is. Pick up those feet. Come on. That's right, we're marching. Uh-oh, I hear the vacuum cleaner. Get down. Get down.
Give a warm welcome to the storytellers of Plaza de la Familia and their musical celebration of Coco. Hello, everybody!
어휴. 낫다 이건가?
My friends, you're one step closer to your exciting encounter with the Guardians of the Galaxy.
우와, 자기가 좋아할 만한 거 여기 있다.
내가 좋아하는 앨리스 어딨어? 앨리스가 없어.
뚜뚜뚜르르 뚜뚜뚜르.
앨리스.
저기 뒤에 있다. 앨리스 여기 있네.
얼마야?
뚜뚜뚜르르 뚜뚜뚜르 뚜뚜뚜르르 뚜뚜르 뚜뚜뚜 뚜르 뚜르르 뚜르르 뚜뚜뚜.
로켓 관련된 건가 봐.
우와, 진짜 진짜 같다. 우와. 우와. 어.
<laughs> 가자.
와, 이거 되게 춥다. 와, 미쳤는데?
와. 냉.
아, 이거 자두 같은 거 싼가?
우와. 이거 십일 달러밖에 안 해. 십이 달러야. 아니, 어떻게 먹냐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 가격에 이걸 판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 응? 와우, 십 달러야 저게?
어, 씨, 여기 딱 줄 알아서.
여기가 지금 냉동 쪽이라 그런 거 아니야?